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워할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오늘 말씀에 반복되어 나오는 권면이 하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말다툼을 하지 마라 라고 했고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이십삼 절에 보니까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십사 절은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자, 뭐냐? 쓸데없는 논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로 다투지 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논쟁이라고 하는 것은 의견 차이에서 오는 그 다름을 따지는 것을 이야기하죠. 논쟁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의견이 있을 때 그 의견을 서로 조율해 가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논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시는 이 논쟁, 아, 그 다툼은 그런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말다툼이라고 했는데 아, 말장난, 아, 말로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을 피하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디모데후서가 아, 어떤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울이 목회자의 심정으로 후배 목회자였던 그 디모데에게 아, 사랑과 또한 권면으로서 쓴 편지입니다. 근데 거기에 뭐로 그러느냐? 말다툼을 하지 마라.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또한 에베소 교회를 가르쳐라 라고 하고 있는 것. 그것은 다름이 아니에요. 뭐 말로 우리가 서로 어, 의견을 어, 이 제시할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이견을 우리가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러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주먹 다툼 때문에 교회가 분열된 경우는 별로 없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말다툼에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조그만 말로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 기분 나쁘게 할 때, 그때 거기서부터 큰 분쟁이 일어나는 거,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특별히 교회를 권면할 때 서로가 다름을 인해 가지고 그것으로서 어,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 사소한 일에 목숨을 걸지 말고 정말 중요한 일에 아, 그들의 최선을 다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다. 귀하게 쓰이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내가 이런 그릇이기 때문에 내 역할은 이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그래야 된다. 이게 아니라 이십일 절입니다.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여 선한 일을 준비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릇이 서로 다퉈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주인이 필요한 때 필요한 곳에 쓰도록 준비되면 된다는 거예요. 준비되면 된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 그릇들이 서로 다투는 거예요. 너는 왜 조그마냐? 너는 왜 크냐? 너는 왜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아이고, 싸우고 치고 싸워봐야 이, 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인이, 주인이 택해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반복되어서 나오는 그 쓸데없는 말다툼, 쓸데없는 논쟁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모든 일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세워지도록 서로가 서로의 마음 가운데 온유함과 겸손함으로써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구하시는 그 경건의 모습을 갖추어 가야 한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하라 그랬습니다. 말다툼이 아니에요. 온유함으로 훈계하라 그러는 것은 좋은 말로 가르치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온유함으로 훈계하라라고 하는 것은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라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잘못했을 때 내가 아무리, 아무리 성경적이고 거룩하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말로 저 사람을 가르친다라고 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갈등이 있는 상황 속에서는 그 말이 들리지가 않아요. 저 사람에게는 절대로 그 말이 온유한 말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떡하냐? 오히려 기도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관계 속에서 이 일들 가운데서 가장 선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우리가 간구하고, 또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로 다스릴 것이 아니라 삶으로, 모습으로 보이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행하는 것, 그게 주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싸워서 고쳐지는 것은 없더라고요. 여러분, 아무리 내가 열을 내가지고 뭔가를 고친다, 바로잡는다 라고 하지만은 먼저는 내가 잘못될 수도 있고요. 내 생각이 옳지 않을 수도 있으며 또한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는 결코 평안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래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에서는 다투어서 따져서 또한 막장 토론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서로가 이해가 될 때까지 나누어서 말을 함으로써 바로잡는다라고 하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오히려 어떠한 이견이 있을 때, 다른 생각이 있을 때, 주님 앞에 함께 무릎 꿇을 때, 그때 그 어려움과 문제가 해결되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믿음의 성도들이 있는 그곳에 바로 이 지혜가 있기를 원하고, 말다툼이나 또한 어떠한 논쟁으로서의 해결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으로서의 감화와 감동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교회와 또한 성도들의 삶에 충만하며 분명하게 드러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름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평안으로서 이끄시기를 간절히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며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을 지켜서 세상 속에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축원합니다.